가위바위보로
끝에서 뭐지? 제일 형이랑 리더랑 저희 아이엔이랑 가위바위보 합시다.
제일 형은 형이에요. <laughs> 저기요, 제일 형은 형입니다.
제일 형은 로진이에요.
보고를 읽지 마세요.
네, 리더랑 리더랑 가위바위보 합시다. 이렇게 이렇게 쭉 가는 걸로. 진 사람이.
오케이 오케이.
가위바위보. 오케이 오케이.
네, 저부터군요.
아이엔부터 시작.
네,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노래를 불러드리려고 합니다.
그래요. 그래요. 거의 준비도 안 했어?
아, 죄송합니다.
화낸 거 아니에요?
네, 노래하겠습니다.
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.
겁이 나 강하지 못한 나 너 없이 무엇도 아닌 나 네 맘속에 너 하나만 안고 알고 살아온 나. 여기까지 부르겠습니다.
오! 역시 막내 보컬은 정말 감미로워요.
네. 네,
그렇죠? 좋아요.
꽤 잘 어울린다.
네. <laughs> 다음은